안녕하세요. 겜조티비 일리입니다. 배틀볼 소녀 리에에 이은 두 번째 신규 레어 영웅 용을 찾는 소녀 네바가 추가됐습니다. 리에와 마찬가지로 서브 스테이지에서 등장해 기사와 별도의 만남이 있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광속성 전사 포지션 바이킹 컨셉의 영웅입니다. 많은 분들이 용을 찾는 자라는 컨셉과 함께 삼성, 사성 스킨을 보고 스카이림의 도바킨을 떠올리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기본 공격력 칠백이에 치명타 오 퍼센트로 공격적인 면이 강한 영웅입니다. 파티 버프로 광속성 공격력 플러스 사십육 퍼센트, 개인 각성 버프로 적처치 시 공격력 오 퍼센트 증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적에게 도약하며 내려찍고 좌우로 검을 휘두르는 삼 타 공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스와 마찬가지로 공격이 물 흐르듯 연결되는 편입니다. 연계기 분노의 외침은 주변 적에게 피해를 주면서 오 초간 방어력을 이십 퍼센트 감소시키는 스킬인데 오성 특수 능력으로 연계기가 발동하면 무려 십 초 동안 일반 공격의 공격 속도가 육십 퍼센트 상승하고 도약 공격을 연속해서 사용합니다. 상당히 긴 시간 펄쩍펄쩍 뛰면서 광역 공격을 가하게 되는데요. 이 모습은 다른 게임에서 거대 도끼를 사용하는 바이킹 혹은 바바리안류 직업이라면 꼭 써야 직성이 풀리는 스킬이기도 하죠. 특이한 기본 공격 형태를 갖는 광속성 영웅의 특징이 여기서 드러나네요. 즉, 연계기를 사용한 이후 적을 약화시키면서 자신의 공격 능력이 극대화되는 타입입니다. 광속성은 소희라는 좋은 쿨감 버퍼가 있어 함께 사용한다면 시너지가 날 것 같습니다. 전용 무기는 아직 출시되지 않았습니다. 광속성 양손검에는 유진의 전용 무기 브레이브 하트가 있고 연계기 직접 발동에 필요한 다운 속성 무기는 레전드 등급의 은하수 대검과 유니크 등급의 영웅의 양손검, 속성을 생각하지 않는다면 베스의 전무 프레데터가 쓸만한 다운 무기입니다. 나중에 나올 전용 무기 스킬은 휠윈드면 더 어울릴 것 같네요. 가테를 시작한 지 육 개월, 벌써 십이월 삼십일일이네요. 올 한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까지 겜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 농담이야, 농담.